오톨도톨한 피부결 때문에 속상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 진짜 신기했거든요, 처음에. 즉시 세안하자마자 손끝에서 느껴집니다. 진짜 보돌보돌해. 건조해가지고 막 덧바르게 되면 whitehead, 비립종까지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파한 것처럼 속까지 촉촉해진 느낌이 나요. 안녕하세요, 뷰티트레이너 쭈언니입니다. 오늘 주제는 진짜 피부 중에서도 되게 어려운 거, 피부결입니다. 아니, 나도 분명히 아기 때는 깐달걀 피부 같은 시절이 있었을 텐데 어느새 거울을 보면 그 오톨도톨한 피부결 때문에 속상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 사실 이 피부결이라는 게 진짜 어려운 게 원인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복합적이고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여기서 문제! 대표적인 원인 네 가지 중에 홈케어로 불가능한 게 무엇일까요? whitehead, 노화각질, 수분 부족으로 하얗게 들뜬 각질, 비립종, 한관종, 편편사마귀. 감이 딱 오시죠? 일 번부터 삼 번은 뷰티 습관을 바꾸거나 홈케어로도 어느 정도 분명히 케어가 가능해요. 하지만 사 번, 이거는 진짜 홈케어로는 안 돼요. 다만 비립종 같은 경우는 이론적으로는 압출이 가능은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일단 비립종, 한관종, 편편사마귀 이 세 가지를 일반인의 눈으로 구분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구분한다고 할지라도 압출 난이도가 극상입니다. 실제로 몇몇 에스테틱 샵에 이 비립종 되게 잘 뺀다고 소문난 관리쌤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분들도 자기 비립종은 빼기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각도나 이런 게 잘 안 나온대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짜겠어요. 잘못 만지면 번지거든. 의심되는 경우에는 웬만하면 피부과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머지 세 가지 원인은 제가 집에서 홈케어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whitehead. 이건요, 다른 무엇보다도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귀가 후 즉시 클렌징하기. 솔직하게 클렌징을 막 자기 직전까지 안 하는 분들 계시죠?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귀가 후에 바로 클렌징하는 게 선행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도 피부 결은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파운데이션은 물론이고요. 선크림, 토너크림 오랫동안 피부에 머물면 머물수록 whitehead, 비립종까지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보통 많은 아이돌 연예인분들이 촬영 시간이 길다 보니까 오랫동안 화장을 하고 있고 또 거기다가 계속 수정 화장을 덧바르면서 비립종이나 whitehead가 많이 유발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부터 집에 오자마자 바로 세안하기. 또 왠지 모르게 피부 결이 텁텁해 보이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수명을 다해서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못해서 생긴 노화 각질인데요. 각질 케어를 해주면 되는 문제긴 해요. 그런데 각질 관리를 은근히 안 하더라고요. 집에 각질 제거자가 있긴 있대, 대부분. 그런데 귀찮아서 변화를 잘 모르겠어서 뭐 자극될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완전 신박한 아이템을 가져왔어요. 테라비코스의 버블 클렌징 패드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그냥 토너패드 같죠? 아니요.
물을 묻혀서 폼 클렌징 단계에 사용하는 클렌징 패드입니다. 웬만한 각질 제거제에서도 느껴보지 못했을 만큼 결이 맨들맨들해지는, 근데 자극이 없어요. 노화 각질 케어까지 가능한 클렌징 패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처음에 테스트를 제안받았을 때 거품 나는 클렌징 패드? 굳이 패드를? 그런데 왠지 모르게 기시감이 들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피부과 관리실에서 해면 있죠? 되게 부드러운 해면으로 거품 내가지고 얼굴 살살살 닦아주면 되게 깨끗하게 클렌징 되잖아요. 그 원리더라고요. 피부과 납품용으로 오랫동안 제품을 생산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서 착안하신 건가? 이건 제 생각이에요. 사용 방법은요, 딱 검지랑 새끼손가락에 요렇게 껴가지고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롤링하면서 얼굴 전체를 한번 쓸어주세요. 거품이 진짜 조밀조밀하고 엄청 부드러워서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물을 한 번 더 묻혀서 거품을 내면 다시 풍성하게 올라옵니다. 그냥 폼클렌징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물로 헹궈내면 진짜 결이 진짜 보들보들해. 어, 너무 신기해요, 이게. 딱 그 맨돌맨돌한 그 아무것도 걸리는 거 없는 요 느낌이 저 진짜 신기했거든요, 처음에. 즉시 세안하자마자 손끝에서 느껴집니다. 근데도 자극이 적어요. 원단이 되게 얇고 부드러운 데다가 조밀한 거품이 나서 이 두 개가 합쳐지니까 예민한 제 피부에도 보들보들 진짜 부드러웠어요. 안에 다섯 가지 히알루론산이 들어가서 보습까지 챙겼습니다. 그래서 세안하고 나면 땡기거나 굉장히 읍조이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저는 주 일, 이 회만 써요. 매일 써도 가능하긴 한데 뭔가 한 장 한 장 줄어가는 게 되게 아깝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뭔가 화장 잘 먹어야 된다 하는 날에 이렇게 스페셜 케어용으로 저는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일리로 써도 가능해요. 일 차 세안할 때 다 지워지지 않았던 메이크업 잔여물까지도 깔끔하게 클렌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허옇게 건조해서 뜨는 각질은 뭔가 이렇게 피부가 약간 먼지 낀 것처럼 보이게 하는, 이거는 노화 각질과는 달라요. 주로 어디에서 많이 보이냐면 정강이 앞쪽에 이렇게 허옇게 보이죠. 그러면 크림만 많이 바르면 되지 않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허옇게 피부가 건조해서 뜨는 사람 치고 크림 많이 안 바르는 사람 못 봤어요. 듬뿍 매번 바르는데 피부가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흡수력을 높이면서도 피부 결에도 도움이 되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안 후 토너 패드를 사용해주는 건데요. 토너 패드는 각질 제거용으로만 사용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스킨케어 흡수력을 높이기 위해서 토너 패드를 사용할 때는 각질 제거 성분은 거의 들어가지 않은 수분 공급만을 위한 패드를 닦아낸다라기보다는 피부를 적셔낸다라고 생각하는 게 주 포인트예요.
딱 그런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게 이 테라비코스 데일리 토닝 페이셜 패드인데요. 성분을 안 볼 수가 없죠. 병풀 추출물과 글루타티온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병풀 추출물은 무려 사십칠 퍼센트. 피부에 수분 공급도 되면서 잔각질도 어느 정도 정돈이 되기 때문에 톤 케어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분도 성분이지만 패드 사이즈가 진짜 커요. 두 개면 얼굴에 진짜 가득 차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의 자극도 부담스럽다 하는 날에는 그냥 이렇게 오 분 안쪽으로 스킨팩만 합니다.
다만 보습을 되게 진하게 공급하기 위한 스킨팩으로는 적합하지 않아요. 용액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스킨케어 하기 전 단계에 피부에 왜 열감 확 올라오거나 수분 공급하는 정도로만, 이거를 한 날과 안 한 날은 진짜 달라요. 자극은 적게 피부에 길을 열어주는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아, 그리고 이거는 정말 저의 개인적인 취향인데요. 이 원터치 패드. 그러니까 확실한 결 케어를 원한다 할 때는 버블 클렌징 패드, 매일매일 스킨케어 흡수를 돕고자 할 때는 이 데일리 토닝 패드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크림 wrapping 팩인데요. 사실 방법은 되게 쉬워요. 스킨케어 마무리 단계에 위에다가 랩으로 더 씌우는 건데요.
저는 십오 센티미터 크림 랩을 쓰고요. 요만한 거 가위로 안 잘라도 되고 딱 얼굴 사이즈에 맞거든요. 한 요 정도 해가지고 끝! 너무 간단하죠? 십오 분이 지났고요. 떼올게요. wrapping 딱 떼고 나면 되게 스파한 것처럼 여기가 순간적으로 되게 수분감이 느껴지거든요. 그걸 살짝살짝 눌러서 해주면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을 수 있는데 여기는 좀 겉만 번들거리는 느낌이 나고 얘는 속까지 촉촉해진 느낌이 나요. 이거 한번 한쪽 한쪽 비교해보세요. 왜냐면 이 랩을 얹어놓음으로 인해서 수분감이 공기 중으로 증발하지 않은 것도 있고 피부 자체의 열감 때문에 랩이 덮여져 있으면서 모공이 열리거든요. 그러면서 좀 더 흡수가 높아져요. 되게 간단한데 괜찮은 방법이죠.
건조해가지고 막 덧바르게 되면 양만 많아지고 잘못하면 whitehead가 발생할 수 있는데 적은 양으로도 흡수가 더 좋아져요. 그래서 특히나 습기가 적고 보일러를 트는 겨울에 해주면 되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역시나 제가 이벤트를 안 들고 올 수가 없죠. 삼십일 일까지 할인 행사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댓글로 나의 피부결 고민이나 테라비코스 패드 이 종이 기대되는 이유를 적어주세요. 스무 분에게 이 제품 두 개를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